아, 자기 미안해. 아, 내가 잘못했어. 어? 아, 자기야, 아, 얘기 좀 들어봐. 진짜 내가 잘못했다니까. 미안해. 자기 얘기 좀 하자. 가서. 어? 얘기 좀 들어보라니까. 진짜로 이유가 있었다고. 아, 자기야. 아, 말하면 좀 들어라, 사람이. 아, 쳐다도 보고, 어? 듣는 신용이라 하든가. 이유가 있었다고. 진짜 이유가 있었다니까. 아, 들어봐 좀. 어디 가서 얘기 좀 하자. 어? 아, 미안해 진짜 내가 잘못했는데 이유가 있었어 진짜. 어디 가서 얘기 좀 하자. 어? 아, 미안하다고. 어? 아, 미안하다니까.
아, 진짜 미안해. 어? 진짜 다시는 안 그럴게. 진짜로. 어? 마지막이야. 아, 진짜 다시는 안 그런다니까. 한 번만 믿어줘 진짜. 마지막. 한 번 더 그러면은 내가 진짜 뭐 한강 뛰어내린다? 진짜로.
하지 말라고. 어? 하지 말라니까. 아, 내가 미안해 진짜. 어? 나 진짜 잘못했어. 무릎이라도 꿇을까? 어? 나 진짜 다시는 안 그럴게. 진짜. 딱 한 번만 용서해주라. 나 진짜. 나 앞으로 진짜 잘할게. 진짜 잘할게.
진짜 잘할게. 어? 진짜 자신 있어. 아, 그러면은 딱 일주일만 만나볼래? 아, 그럼 하루. 하루만 만나보자, 나랑. 나 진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게 할 자신 있어. 진짜로, 진짜. 이렇게 말만 하는 게 아니라니까? 정말로. 그러면, 그럼 내가 어떻게, 어떻게 하면 마음에 들 것 같아? 어떻게 하면 좋겠어? 그냥 내가 싫은 거야? 아, 나 진짜 어떻게, 아, 사람이 처음에 싫을 수 있는데 나중에 좋아질 수 있는 거잖아. 그거 모르는 거잖아. 그 일단 만나보고, 아, 사람 한번 살린다 생각해라. 어? 한번 만나보고, 싫으면 그때 진짜 연락 안 할게. 전화도 안 하고, 아예 그냥 번호를 지울게. 진짜. 딱 한 번만 만나보고, 하루. 하루?
싫으면 한 두 시간? 두 시간? 세 시간, 세 시간. 나랑 같이 놀러 가고 밥도 먹고. 그러니까 나한테 기회를 줘야지. 사람한테 기회도 안 주면 너무한 거 아니야, 그거는? 사람이 시도는 할 수 있잖아. 좋아할 수 있는 거고. 나도 처음부터 좋은, 좋은 게 아니야. 좋아하던 게 아니라 보다 보니까 좋아진 거야. 모르는 거야. 너도 내가 좋아질 수 있는 거고. 그러니까 한번 나랑 만나보자. 어?